쇼비즈앤 시크릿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아요와 팔로우를 통해 저를 응원해주세요. 걸그룹 브브걸의 멤버 유정이 팀을 떠나는 결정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22일 오후 유정은 자신의 개인 SNS를 통해 글을 게시했습니다. 그녀는 많은 고민 끝에 이 글을 쓴다 며 4월부로 워너뮤직 코리아와의 계약이 종료되면서 브브걸을 떠나게 되었다 고 전했습니다. 유정은 모든 이야기를 다 할 수는 없지만 이러한 갑작스런 결정에 마침표를 찍게 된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유정은 속으로는 항상 두려움과 고민이 많았다. 하지만 이제는 과거를 떠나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다. 함께한 멤버들과 회사에 감사하며 남은 멤버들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한다 고 말했습니다. 브브걸은 워너뮤직 코리아와의 전속 계약이 종료되면서 유정의 활동을 마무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멤버들 역시 유정의 의견을 존중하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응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브브걸은 민영, 은지, 유나 3인 체제로 활동할 예정입니다. 가수 유정이 그룹 브레이브걸스를 떠나는 결정에 대한 속내를 공개했습니다. 23일 유정은 개인 SNS를 통해 글을 올렸습니다. 그녀는 많은 고민 끝에 글을 올립니다. 라며 4월부로 워너뮤직 코리아와의 계약이 종료되면서 브레이브걸스가 아닌 남유정, 유정으로 활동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또한 모든 이야기를 다 할 수는 없지만 갑작스러운 결정이었고 오랜 시간 고민한 일에 마침표를 찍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유정은 속이 좁고 두려움이 많았지만 지금은 과거를 떠나 앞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한 멤버들과 회사에 감사하며 앞으로 민영 언니, 은지, 그리고 유나가 만들어갈 브레이브걸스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브레이브걸스는 2016년 데뷔하여 롤린, 운전만 해 등의 히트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지난해 4월부터는 워너뮤직 코리아와의 전속 계약을 맺고 브레이브걸스로 활동했습니다. 지난해 8월에는 더블 싱글 One More Time, One More Time을 발매했습니다. 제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시고 팔로우하시면 새로운 정보를 업데이트하실 수 있습니다.